천천히 펴보세요.
특수부대 출신의 남다른 추진력과 담력, 극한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생명을 살리는 데 혼신의 힘을 다한다. 전라북도 남원소방서 박성준 대원.
경이로운 KBS 일구상 수상의 영광을 저의 힘의 원천인 사랑하는 가족 이정희, 박진서, 박미서와 함께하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초심을 잃지 않고 각종 재난에 가장 빨리 달려가 국민의 생명과 재산 보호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소방 화이팅!
갑작스럽게 발생한 사고. 시민의 생명이 촌각에 달려있는 사고 현장일수록 그의 능력은 빛을 발한다. 신속하고 정확한 대처 능력으로 사고 현장을 수습한다. 생명을 살리는 민첩성. 구급을 천직으로 아는 뼛속까지 구급인. 제주특별자치도 서부소방서 백종민 대원.
고통을 받는 시민이 의지할 수 있도록 노력도 노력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이 웃을 때 진정한 행복을 느끼는 일일구 구급대원들의 영원하라!
정보통신 분야 마스터, 씨피알 자격증 획득, 전문 지식과 강인한 체력을 겸비한 정예대원, 구조대원들이 뽑은 인명구조의 달인. 전라북도 무진장 소방서 신성환 대원.
저의 용기의 원천이자 희망인 가족, 곧 태어날 아가의 자랑스러운 아빠이자 멋진 구조대원이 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화이팅!
신속한 출동이 필요한 순간엔 그가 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장비 개발 이십 년, 구급계의 살아있는 전설.
괜찮으세요?
시민의 안전을 지키는 대한민국 구급계의 강자. 경상남도 밀양소방서 손규승 대원.
제 삶이자 힘인 구급. 시민이 도움을 요청할 때 내 식구처럼 생각하며 성심성의껏 보살피겠습니다. 언제든지 불러주십시오.
구조 현장에 제일 먼저 나타난다. 그에게 불가능이란 없다. 산악은 물론 지하철, 맨홀까지 다양한 구조 현장에서 활약하는 카리스마 넘치는 구조대원. 경상북도 경산소방서 김창득 대원.
구조대원 십칠 년 앞으로 더 많은 구조 현장으로 달려가겠습니다. 수많은 구조 현장에서 구조활동을 같이 한 동료들에게 이 영광을 바치겠습니다. 구조대 화이팅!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는 아찔한 사고.
발빠르게 나타나 맞춤형 장비로 시민의 안전을 책임진다. 환자에 대한 세심한 배려로 무장한 듬직한 구급대원. 광주광역시 동부소방서 서규성 대원.
작은 관심이 큰 변화를 만들어낸다. 더 나은 구급을 위해 우리는 항상 고민하는 일일구 대원이 되겠습니다. 아자!
사고 현장에서 빛나는 위기 대처 능력. 냉철한 판단력과 신속한 동작으로 동료들을 이끄는 으뜸 대원. 사고 현장의 그 무엇도 그녀를 동요하게 할 순 없다. 자타가 공인하는 구급계의 강심장. 충남 천안 서북소방서의 서기남 대원.
현장에서는 강하고 환자에게는 배려하는 마음으로 최고의 구급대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기야, 은혜야, 채은아, 사랑해.
네, 제십칠 회 KBS 일일구상 시상식. 아, 이제 남아있는 본상 수상자 일곱 명이 무대에 자리했습니다.
네, 오늘 본상 수상, 이 시상은요, 역시 KBS 김인규 사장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전라북도 남원소방서의 박성준 대원.
제십칠 회 KBS 일일구상 본상, 전라북도 남원소방서 지방소방교 박성준. 귀하는 크고 작은 각종 재난 현장에서 헌신적인 구조구급 활동을 수행함으로써 국민의 소중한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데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 상을 드립니다. 이천십이 년 사월 십칠일 한국방송공사 사장 김인규.
각종 재난사고 현장에서 인명을 구조해온 박성준 대원은 이천십 년 전국 영웅 소방관 여덟 명 중 한 명으로 선정될 정도로 아주 모범적인 대원입니다.
네, 아주 듬직합니다.
네. 다음 수상자입니다. 제주특별자치도 서부소방서의 백종민 대원.
제십칠 회 KBS 일일구상 본상, 제주특별자치도 서부소방서 지방소방교 백종민. 내용은 같습니다.
네, 백종민 대원은 맞춤형 응급의료 서비스를 구축하는 데 노력하는 한편 구급대원의 안전대책 마련에도 앞장서고 있는 대원입니다.
네, 저 멀리 제주도에서 오셨네요.
네, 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네.
자, 계속해서 전라북도 무진장 소방서의 신성환 대원.
제십칠 회 KBS 일일구상 본상, 전라북도 무진장 소방서 지방소방장 신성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각종 사고에서 인명을 구조해온 신성환 대원은 다양한 대민교육과 홍보를 통해 화재 예방에도 앞장서고 있는 대원입니다.
네, 아낌없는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다음은 경상남도 밀양소방서의 손규승 대원.
제십칠 회 KBS 일일구상 본상, 경상남도 밀양소방서 지방소방장 손규승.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손규승 대원은 구급 분야 소방장비 개발로 전국 대회에서 입상할 정도로 우수한 능력을 보이고 있는 대원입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자, 다음은 경상북도 경산소방서의 김창득 대원.
제십칠 회 KBS 일일구상 본상, 경상북도 경산소방서 지방소방장 김창득. 내용은 같습니다.
김창득 대원은 수난사고 및 교통사고, 화재 현장을 넘나들며 인명구조 활동에서 탁월한 능력을 발휘하고 있는 대원입니다.
네, 가족들이 얼마나 기쁘실까요?
그렇습니다.
축하합니다.
다음은 광주광역시 동부소방서의 서규성 대원.
제십칠 회 KBS 일일구상 본상, 광주광역시 동부소방서 지방소방장 서규성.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신속하고 정확한 응급처치로 삼천구백 명의 환자를 이송한 서규성 대원은 학생들의 응급처치 교육에도 힘쓰고 있는 정말 부지런한 대원입니다.
네, 축하합니다.
다음은 충청남도 천안 서북소방서의 서기남 대원.
제십칠 회 KBS 일일구상 본상, 충청남도 천안 서북소방서 지방소방교 서기남. 내용은 같습니다.
서기남 대원은 시민들을 대상으로 하는 씨피알 보급 운동을 추진해 국민의 생명을 지키는 데 앞장서고 있는 대원입니다.
네, 같은 여자인 제가 봐도 참 멋있습니다.
정말, 예, 정말 듬직합니다.
축하합니다.
예.
<laughs> 네.
네, 자, 여러분 일곱 명의 본상 수상자 또 영광의 얼굴들에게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자, 이제 본상에 대한 시상은 모두 끝이 났고요. 계급장 수여식이 남아있죠.
네, 중요한 것은 계급장을 다는 순간 바로 이제 일 계급 특진이 된다는 점이죠.
네. <laughs> 얼마나 자랑스럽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자, 계급장은요, 이기환 소방방재청장께서 직접 달아주시겠습니다.
네. 네. 먼저 전라북도 남원소방서 박성준 대원 소방교에서 소방장으로 일 계급 특진되겠습니다.
네, 지금껏 그랬듯 늘 처음 같은 마음으로 국민들을 위해서 애써주시기 바랍니다. 축하합니다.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마, 네, 많은 노력을 해주실 것을 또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제주특별자치도 서부소방서의 백종민 대원 일 계급 특진돼서 소방교에서 소방장이 됐습니다.
네, 소방장으로서도 어깨가 많이 무거울 것 같습니다. 그 소임도 잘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네,
네, 웃음이 가득합니다.
축하합니다.
예.
자, 계속해서 전라북도 무진장 소방서 신성환 대원 일 계급 특진돼서 소방장에서 소방위가 됐습니다.
네, 앞으로도 무진장 활발한 활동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laughs> 자, 경상남도 밀양소방서 손규승 대원 소방장에서 소방위로 일 계급 특진됩니다.
네, 이규환 소방방재청장께서 직접 계급장을 지금 달아주고 계십니다.
네, 얼마나 가슴이 뿌듯하실까요?
축하합니다. 예. 경상북도 경상소방서의 김창득 대원 소방장에서 소방위로 특진됐습니다.
네, 모범적인 활동 앞으로도 쭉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계급장이 정말 빛납니다. 가족들이 정말 기뻐하고 계시고요.
네.
자, 다음은 광주광역시 동부소방서 서규성 대원 소방장에서 소방위로 일 계급 특진됩니다.
네, 축하합니다. 앞으로도 눈부신 활약 기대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여성대원입니다. 충청남도 천안 서북소방서 서기남대원 소방교에서 소방장으로 일 계급 특진됩니다. 네, 빙그레 미소를 짓고 계십니다.
네,
자, 오늘 본상 수상자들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